자, 구성요건적 고의입니다. 자, 13조 봅니다. 자, 13조가 고의범 조문입니다. 자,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행위는 벌하지 않는다. 일단 끊어볼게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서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뭐라 합니까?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라고 하죠. 그리고 인식했을 때 고의가 되는데 인식을 못하면 고의범으로 처벌하지 않게 됩니다. 자, 이건 적지 마세요. 노트에 나와 있으니까요. 제가 3단계 체계로 말씀드렸죠. 구성요건 해당성, 위법성, 플러스 책임인데 이 세 가지가 성립하면 모두 구비되면 범죄가 성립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구성요건이 두 토막 쪼개진다 그랬습니다. 쪼개질 때 위에 것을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 밑에 것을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라고 했죠. 그 중에서 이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의 대표적인 것이 고의라고 했는데 고의라고 하는 부분은 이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를 인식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잖아요. 그 부분을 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서 노트 펴볼게요. 자, 노트를 펴보면 자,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이 제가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밑에 보면 주체, 객체, 행위, 결과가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뭐다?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다. 그 밑에 뭐가 있다? 그 밑에 고의가 있다. 고의라고 하는 것이 내가 범죄 행위를 할 때에 주체, 객체, 행위, 결과를 인식해야 된다. 인식. 그 인식을 했을 때 고의범으로 처벌하는 것이고 인식을 못하면 고의범으로 처벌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를 제가 읽었죠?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을 때는 벌하지 않는다. 그쵸? 이 부분이 어디 나와 있습니까? 이 부분이 제가 13조 읽었잖아요. 13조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죄의 성립 요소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다. 여기서 끊으면 그 다음에 단이 나오잖아요. 단. 이 단을 단서라 합니다. 그러면 그 앞에 부분을 본문이라 하고요. 그래서 13조는 본문과 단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밑으로 내려오면 인식했을 때 고의가 되고 인식을 못하면 고의범으로 처벌하지 않는데 다만 그 인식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과실이 존재한다면 과실범 처벌 조항이 있을 때 안에서 과실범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 부분이 단서에 나와 있어요. 자, 단서 읽어볼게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을 때에 한하여 그 특별 규정이 바로 뭐다? 14조에 나옵니다. 그게 과실범 처벌 조항인데 그런 조항이 있을 때에 한해서는 예외로 한다. 즉 처벌하겠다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일로 누릅니다. 인식하지 못했다는 부분에 대해 있어서 과실이 있다면 과실범 처벌 조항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과실범 처벌하겠다. 이 부분은 어디 나온다고요? 단서에 나온다. 그래서 위에 부분은 본문에 나오고 밑에 부분은 단서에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고의를 먼저 검토합니다. 고의를 먼저 검토하고 고의가 부정될 때에 그 다음에 과실을 검토한다. 이 부분을 저 뒤에서 배우는데 보충관계라 해요. 보충관계. 보충관계. 즉 과실범이라고 하는 것은 고의가 부정될 때에 비로소 나중에 검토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충관계라고 한다. 자, 됐죠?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 기본서 와볼게요.
자, 여기 다 읽었죠? 다 읽었습니다. 지울게요. 자, 밑에 개념 볼게요. 자, 고의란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객관적 사실. 이걸 뭐라 그래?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 다른 말로 범죄 사실을 인식하고 그것을 실현하는 의사를 고의라고 한다. 즉 고의라고 하는 것은 인식 플러스 고잖아요. 고, 그쵸? 고란 말은 and입니다. And. 이때 인식이라고 하는 부분을 지적 요소라고 그래요. 지적 요소. 좀 밑에 나오죠? 지적 요소라고. 그쵸? 그리고 실현하는 의사를 여기 나오죠? 여기. 의지적 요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의라고 하는 부분은 지적 요소 플러스 의지적 요소로 구성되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자, 그런데 법조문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를 인식하고, 인식이 바로 뭐다? 지적 요소만 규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입니다. 이 지적 요소는 우리 형법조문에 있다. 있다. 기출입니다. 검찰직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 조문에 있지만 의지적 요소는 조문에 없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볼 텐데, 자, 노트 펴볼까요? 노트 펴봅니다. 자, 노트를 펴보면 요 그림을 제가 볼 겁니다. 이제. 자, 먼저 이 그림 보기 전에 A가 있어요. 자, B를 죽이려고 해요. 자, B가 저기 길거리 가는 것을 보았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인식했다. 인식했다. B가 서 있는 것을 인식했다. 근데 A가 B를 죽이려고 한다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칼을 다가가서 칼을 쳐들고 찔러버리겠죠? 이렇게 찔러버립니다. 그러면 죽겠죠. 사망이라는 결과 발생합니다. 그러면 사망하면 서 있는 B가 칼 맞아 죽잖아요. 이렇게 칼 맞아 죽으면 길거리에 눕겠죠. 이게 사망입니다. 그래서 자, 살인고의라고 하는 것은 B를 보았다는 것이 인식이고 칼로 찌르면 죽는다. 이걸 실현시키기 위해서 칼로 찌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망이라고 하는 부분을 실현한다. 실현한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합쳐진 것, 인식 플러스 실현, 여기 합쳐진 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고의다. 고의다. 그래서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렇죠? 살인고의라고 하는 것은 B를 인식했고 그래서 칼로 찔러버리면 죽는다라고 하는 실현의사. 실현의사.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것이 바로 뭐다? 고의다. 고의라고 하는 것은 인식과 플러스 실현 의사를 말한다. 요게 지적 요소, 요게 의지적 요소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요 실현이라고 하는 것은 인식을 반드시 전제합니다. 전제한다. 반드시 100% 전제입니다. 그래서 인식이 있을 때 실현이 나오는 거지 인식이 없는데 실현이 나오는 건 없어요. 아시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림이 요 화살표 돼 있다는 것이 그 뜻입니다.
됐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듯이 당구장 표시 나와 있죠. 인식은 지적 요소, 실현의사는 의지적 요소. 요 인식은 법조문에 있지만 실현은 법조문에 없지만 당연히 인정됨을 전제로 한다. 그쵸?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교재에 가보시면, 자, 지적 요소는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에 대해 해당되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 이게 어디 나와 있습니까? 법조문에. 이 법조문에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제2 성립 요소인 사실, 즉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를 인식했을 때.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를 인식했을 때, 그리고 13조가 이를 규정해 놓았다. 이런 말이에요. 만약 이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를 인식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배우는 착오가 나오는데 그 착오가 바로 구성요건적 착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의지적 요소는 실현의사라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법조문에 없다고요. 법조문에 없다. 기출입니다. 없지만 당연히 전제를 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2번은 됐고요. 여기까지 1번, 동그라미 1번, 여기 동그라미 1번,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자, 됐고. 자, 그러면 다시 밑에 본질을 볼 텐데 본질 보기 전에 노트 펴볼게요. 자, 노트 왔어요? 자, 왔어요. 자, 인식도 있고요. 자, 내가 지금 B를 죽이려고 합니다. 자, 인식했습니다. 그리고 칼로 찔렀습니다. 죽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인식 플러스 실현이 5대5로 있을 때 우리가 보통 말하는 고의가 인정되는 겁니다. 이 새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린다는 생각으로 찔러버리는 거죠. 그걸 확정적 고의라 그래. 자, 인식은 했습니다. 인식은 했는데 실현하겠다는 의사가 코딱지만큼 있습니다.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있긴 있는데 코딱지만큼 있다. 이것이 많이 들어봤을 거야. 이것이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여버린다가 아니라 죽어도 어쩔 수 없지 라는 고의, 이것을 미필적 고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인식은 했습니다. 인식은 했는데 실현하겠다는 의사가 전혀 없어. 전혀 없어. 그게 바로 예를 들면 에이 뭐뭐 하진 않겠지 뭐 이런 식으로. 이것이 인식은 했지만 실현 의사가 전혀 없는 거죠. 이것을 인식은 있는 과실이야. 인식은 있는 과실. 이렇게 나누는 것이 통설의 통설과 판례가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자, 인식이 없다면 당연히 실현도 없는 거지. 그쵸? 왜? 실현은 인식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없다면 당연히 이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인식 없는 과실이야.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이 과실범 할 때 이 인식 없는 과실을 말합니다. 장난치다가 친구끼리 장난치다가 옆에 있는 애를 어떻게 찌르게 되잖아요. 그치? 옆에 애가 있다는 걸 모른다니까? 모르고 내가 거를 그 친구한테 어떻게 찌른다는 실현조차도 아예 없는 거야. 이게 바로 인식 없는 과실이지. 그치? 이렇게 나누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4개로 나누는 것이 오늘날의 통설 판례다. 그 통설 판례가 용인설입니다. 용인설. 그래서 이 용인설 입장에서 따랐을 때 고의가 두 개고 과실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균형을 맞추죠. 요거 두 칸, 요거 두 칸. 됐어요? 자, 마지막에 나와 있는데 인식은 없지만 실현이 있는 이런 것은 존재하지 않아. 우리 형법에. 그래서 이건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요 두 가지 이렇게 나눈다. 이것이 오늘날의 통설 판례이자 용인설, 다른 말로 인용설이라고도 합니다. 자, 됐어요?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여기서 가만히 보면 그 외에도 이런 학설이 있어. 인식설이라는 학설이 있습니다. 인식설은 뭐냐면 인식만 있으면 다 고의가 된다는 거야. 인식만 있으면. 그래서 인식만 있는 걸 보니까 여기 인식이 있고 여기 인식이 있고 여기 인식이 있잖아요. 세 칸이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이기 때문에 인식설에 따랐을 때는 고의가 한 칸, 두 칸, 세 칸이 되는 거지. 그리고 반면에 마지막에 있는 인식 없는 것은 고의가 아닌 거지. 그럼 이 부분은 뭐라고 한다? 과실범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식설에 따랐을 때는 고의 인정 칸은 세 칸이고 과실범이 한 칸입니다. 그래서 균형이 맞질 않아. 자, 또 그 외에 의사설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의사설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실현의사예요. 실현의사. 그러니까 실현의사가 있는 것은 고의고 실현의사가 없는 것은 고의가 아니다. 그런 건데 그 실현의사라는 것이 첫 번째 칸이 첫 번째 칸. 이 첫 번째 칸만 고의가 되는 것이고 실현의사가 없는 것이 이제 한 칸, 두 칸, 세 칸이 되는 거지. 이 코딱지만큼 있는 것도 뭐다? 실현의사가 없는 거야. 그쵸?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세 칸은 고의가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럼 뭐가 된다? 과실이 인정될 때 과실범이 된다라고 해서 과실범 인정한 칸이 세 칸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정반대로 인식설과는 정반대로 의사설에 따랐을 때는 고의를 인정하는 칸이 한 칸밖에 없는 거야. 인식설은 세 칸이고 의사설은 한 칸인 거야. 균형이 맞지 않죠? 3대 1이고 1대 3이니까 균형이 맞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날 통설 판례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고의 두 칸, 과실 두 칸 이렇게 갑니다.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오시면 자, 본질 봅니다. 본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 마지막에 이 인용설 나와 있지? 인용설. 인용설 밑에다가 이퀄 용인설 이렇게 쓰세요. 용인설. 이것이 오늘날의 통설이자 판례인데 이 인용설, 용인설은 의지적 요소, 지적 요소를 모두 고려한다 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두 칸 두 칸이야. 됐죠? 됐고 다시 올라가면 인식설은 인식만 있으면 고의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고의 범위가 부당히 확대된다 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기출입니다. 의사설은 의지적 요소가 있을 때에서만 고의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미필적 고의를 고의에서 탈락시켜버리자. 그래서 고의를 인정하는 부분이 한 칸밖에 안 돼. 축소된다. 이러한 비판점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판점 때문에 뭐가 통설 판례가 된다? 그렇죠. 짬뽕설이라고 하는 용인설, 인용설이 오늘날의 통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됐고, 자, 다음 이 용인설에 따랐을 때 이 판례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보면 자, 미필적 고의 나오죠? 여기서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하려면 인식 검은색입니다. 인식 동그라미, 용인 동그라미. 밑에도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하려면 인식 동그라미, 용인 동그라미. 그 밑에도 부작위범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작위범도 똑같이 용인 동그라미, 인식 동그라미. 이면 족하다. 그리고 확정적, 불확정적, 미필적 다 됩니다. 그렇죠? 다 돼요. 다 인정합니다. 자, 그리고 요 판례, 두 번째 판례에다가 별표를 하나 박아둡니다. 왜 박아두냐면 마지막에 잘 나와요. 최근에 아주 잘 나와요. 자, 이 미필적 고의에서 용인하고 있었는지 여부는 밑에 일반인 밑줄 그시고 행위자 밑줄 그시고, 즉 일반인의 이라면 그 해당 사실이 발생 가능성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가를 고려해서 행위자 입장에서 그 심리 상태를 추인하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학설 입장은 없어요. 학설의 입장이 여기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저쪽 뒤에 가면 불능미수할 때에 그 위험성 여부에 관련해서 무슨 설, 무슨 설, 무슨 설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그런 설이 없어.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판례를 내놓고 있는 것이지 그 전에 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코멘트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특히 이 중에서 요 일반인보다는 마지막에 요 행위자라고 하는 부분이 아주 잘 나와. 행위자는 부분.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바꾸면 틀려요. 일반인 이렇게 대체하면 틀리고 일반인 들어가면 안 돼요. 행위자 또는 일반인 이렇게 해도 틀려요. 그래서 오로지 행위자여야 한다. 이 부분이 제일 출제가 잘 되고 문제집 가보면 많이 등장해 하실 겁니다. 최소 한 3번 나왔어, 최근에. 꼭 정리를 해두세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이 체계적 지위인데, 체계적 지위는 제가 앞에서도 눈이 설명한 바가 있었죠. 자, 다시 노트를 펴봅니다. 노트를 펴보시면, 자, 여기 고의 체계적 지위 나와 있는데 고의든 과실든 똑같아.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 체계적 지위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등장한 것이 벨링 시대의 고전적 범죄 체계론이었다. 고전적 범죄 체계론은 고의 과실을 책임론에다가 배치를 시켰다. 그쵸? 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승계받은 것이 업그레이드한 것이 신고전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신고전적은 말 그대로 고전적입니다. 고전적을 업그레이드한 부분이기 때문에 역시 고의 과실을 책임론에다가 배치를 시켜놓습니다. 여기까지 다 설명드렸어요. 앞에서요. 다 설명드렸다. 자, 그리고 뭐가 등장한다 그랬습니까? 목적적이 등장한다 그랬죠? 이건 벨젤 시대. 그쵸? 그래서 이 책임론에 있던 고의과실을 앞으로 끌고 온다.
까지 전부 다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로 앞으로 갖고 오죠. 그리고 이 구성요건에 있는 것을 저 뒤로 쫓아냅니다. 그쵸? 라고 했을 때, 자, 여기다가 이제 앞으로 끌고 갔습니다. 아직까지 통설이 되지 못합니다. 자, 그러다가 이 신고전적과 목적적을 절충한 절충설이 등장하게 되죠. 오늘날에. 그래서 밑으로 끌고 가면 요 합일태적 범죄체계론자가 이제 오늘날의 다수설이 되는 거야. 이것이 이제 2번과 3번을 합친 절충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절충시키냐면, 왜냐하면 2번도 비판을 받고 있고 3번도 비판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비판을 다 싹 다 없애버리고 장점만을 취하는 거야. 장점만을 취하니까 밑에 고의과실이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일로 내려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전적에서 고의과실이 쭉 내려와요. 쭉 내려와서 책임론 밑에다가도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합일태적 범죄 체계론에 따랐을 때는 고의과실이 구성요건에도 있고 책임론에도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합일태적은 어떻게 부르냐면 구성요건에 있는 고의과실을 구성요건적 고의 또는 구성요건적 과실 이렇게 부르고, 책임론에 있는 고의과실을 책임고의 또는 책임과실 이렇게 불러요. 고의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꿔 쓰면 구성요건적 고의를 불법고의 또는 의도 반과실로서의 고의, 책임고의를 심정 반과실로서의 고의 이렇게 다르게 부른단 말이죠. 이 말이 한꺼번에 숙지가 좀 어려우면 요것만이라도 구성요건에 있으면 구성요건적 고의, 책임론에 있으면 책임고의, 요것만이라도 알고 계시면 돼요. 됐어요? 됐어요. 이것이 오늘날의 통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것도 시험 나온 적이 있는데 이 합일태적 범죄 체계론에 따랐을 때 고의과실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이것을 이중적 고의라 그래요. 이중적 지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이중적 지위를 차지한다. 이 이중적 지위를 따랐을 때 가장 큰 논의 실익이 있는 것이 이것도 기출인데 위법성 조각사유 전제 사실에 대한 착오라고 합니다. 그 저 뒤에 책임론에 가보면 배우는데 그때 그거 배울 때 실익이 있습니다. 왜 실익이 있는지는 그때 가서 말씀드릴게요. 줄여서 위전착의를 하는데 그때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고, 자, 일단 정리가 되셨죠? 자, 신고전적은 고의과실을 책임론에, 목적적은 구성요건에, 합일태적은 구성요건에도 책임에도 있다. 자, 됐죠? 됐습니다. 다시 교재와 볼게요. 자, 책임 요소설 나와 있죠? 말씀드렸지? 신고전적과 고전적은 책임론에다가 배치시켜 놓기 때문에 책임 요소로 본다. 그래서 고의는 모든 주관적 요소와 함께 책임 요소가 된다. 책임 칸에 있기 때문에.
자, 구성요건 요소설은 뭐예요? 그쵸? 목적적 범죄 체계론에 따랐을 때, 즉 고의와 과실은 어디에 있다? 구성요건 칸에 있다. 구성요건 칸에. 그래서 구성요건 요소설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비판을 일단 보지 마시고 일단 개념 정의만 확실하게 해두시면 돼요. 됐죠? 자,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것이 이 부분이죠. 이중적 지위설이 제일 출제가 잘 됩니다. 자, 이건 뭐다? 고의 과실은 구성요건에도 있고 책임에도 있다. 그게 이중적 지위설. 다른 말로 합일적 범죄 체계론이 이 견해입니다. 그쵸? 자, 동그라미 2번. 자, 구성요건적 고의를 의사무과실로서의 고의, 책임 고의를 심정무과실로서의 고의, 이렇게 부른다 그랬죠? 노트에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하고 여기. 그게 동그라미 2번이란 말이에요. 근데 시험은 3번이에요. 3번. 3번. 여기서 위법성 인식은 고의와는 분리가 됐다. 즉 고의 내용에 포함되질 않아. 자, 이것은 나중에 위법성 인식 책임론 할 때 배우는데요. 자, 여기 다시 한번 노트 펴보세요. 자, 노트를 펴보시면 여기 신이라 그랬지, 신. 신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여기 고의가 있잖아, 고의가. 이 고의가 있는데 이 고의 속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위법성 인식이 포함된다는 거야. 위법성 인식이 고의의 내용이 된다. 고의 내용이 된다. 즉 고의 속에 위법성 인식이 포함된다는 견해가 신고전적이었어. 그런데 이 고의과실 앞으로 끌고 나갈 때, 벨젤이 앞으로 끌고 나갈 때 위법성 인식을 버리고 순수한 사실적 요소만 앞으로 끌고 나가요. 이때 목적적이 될 때 고의와 위법성 인식이 분리가 된다니까요. 그래서 고의가 앞에 가 있다면 위법성 인식은 여전히 책임이 있는 거야. 넌 내 자식이 아니다. 어? 넌 이웃집, 아버지가 바람펴서 난 남의 집 자식이지 내 배가 아파서 난 자식이 아니라고 해가지고 이 친구는 버리고 순수한 사실적 요소만 앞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목적적이 되었을 때 고의와 위법성 인식이 분리가 돼버려. 분리가 돼버려. 이것이 오늘날까지 승계가 됩니다. 승계가 되어서 역시 위법성 인식은 오늘날 통설에 해당되는 합일태적에 내려왔을 때도 당연히 위법성 인식이 책임론에 가 있는 거지. 근데 한 번 떨어졌으면 다시 재결합이 안 돼. 그래서 합일태적에 내려왔을 때 고의과실은 여전히 책임이 있다 하더라도 고의 속에는 위법성 인식이 포함되지 않고 여전히 분리가 된 독자적인 책임 요소가 됩니다. 그것은 나중에 위법성 인식 배울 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이중적 지위가 되었다 할지라도, 이중적 지위설이라 할지라도 위법성 인식은 여전히 고의와는 분리가 돼버립니다. 다시 재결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독자적인 책임 요소가 돼버립니다. 따라서 책임 고의 속에는 위법성 인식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야. 이게 기출입니다. 기출. 최근에 기출담. 해경시험에 최근에 나온 적이 있어. 이 부분은 지금은 어렵지만 나중에 처음 들을 때는 어렵지만 나중에 위법성 인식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니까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시도록 하고, 일단 여러분들은 개념 정의 파악되셨죠? 책임 요소가 뭐고 구성요건이 뭐고 라는 것은 대충 이해가 되셨을 텐데 시험은 여기서 나옵니다. 그렇죠? 이 중에서 3번 이 부분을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어요.